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 조팀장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들의 귀한 시간 이 조팀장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조팀장이 G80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 차량은요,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선호하시는 연식, 거기다가 또 가장 좋아하시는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 등급 역시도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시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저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저희가 많은 차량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많은 방문하시고요. 원하시는 차량 보이시면 누구보다도 빠르게 선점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꼭 말씀해 주십시오. 예, 구매 상담이 훨씬 더 쉽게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이 G80 차량의 기본적인 스펙 말씀드릴게요. 연식 가장 선호하시는 연식이라고 말씀드렸죠. 2018년 12월, 그것도 28일에 등록된 2019년형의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자, 2018년 12월 28일, 뭐 그냥 2019년식이라고 보셔도 무방하시겠죠. 예. 그리고 주행거리를 먼저 말씀드릴까요? 가장 좋아하시는 주행거리가 어떻게 되시나요? 예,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69,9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도 없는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아, 내가 찾는 차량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빠르게 선점하시면 좋으시겠죠. 자, 일단 전면을 한번 좀 볼게요. 전면 보시면 19년형의 제네시스 G80, 뭐 고객님들 이제 많이 아시다시피 250만 원 상당의 스마트 센스팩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예, 기본 적용인 것도 이제 알고 계시죠. 블랙 body예요. 예, 보시면은 가장 선호도가 높은 호불호가 없는 깨끗한 black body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본넷 보시면은 본넷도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예, 깨끗한 본넷 가지고 있고 HID 헤드램프 면 상태도 너무나 좋죠. 그래서 야간에 운행하실 때도 뭐 크게 뭐 어려움 없이 운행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19인치 크롬휠로 이루어져 있어요. 스크래치가 좀 있죠. 이 G80 차량의 이제 19인치 휠이 대부분 좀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조 팀장이 휠 복원 서비스 해드립니다. 내일 오전 전부 다 약속 예약해 놨으니까 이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와, 엄청 많이 남았어요. 글쎄요, 한 80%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은데요. 손가락이 잘 안 들어가요. 네, 정말 넉넉한 트레이드 남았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단차 확인하셔야겠죠? 예, 단차 없어요. 예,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단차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지금 뭐 영상으로 확인하시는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실내도 한번 볼게요. 실내 너무 깨끗하죠? 예, 너무 깨끗해요. 블랙 시트인데 깨끗함이 딱 묻어납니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 모든 차량, 매입되는 모든 차량은 저희 뭐 자랑이잖아요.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예, 구석구석에 있는 먼지까지 전부 다 깨끗하게 클리닝 작업합니다. 고객님들께서 이 차량을 탑승하셨을 때 뭐 너무 지저분한데 이런 느낌 드시지 않도록, 중고차지만 신차를 사실 때 느낌을 그대로 조금이나마 받으실 수 있으시라고 실내 클리닝 깨끗하게 시공 끝내놨습니다. 예, 우리 고객님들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뒷바퀴 보시면 약간의, 예, 스크래치, 여기 보시면 약간 스크래치 있는데, 예, 전부 다 복원 서비스 해드릴 거고, 뒷바퀴 타이어 tread도 역시 70% 이상 넉넉히 남았으니까 타이어 걱정, 휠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자, 3.3 H트랙 전자식 4륜 250만원 상당의 전자식 4륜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전동 트렁크 보셔야겠죠? 전동 트렁크. 예, 이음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 편하게 쓰시면 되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막 물기도 있어요. 물기 그대로 있어요. 예, 지금 이 차량은 상품화 끝나서 올라온 지가 불과 30분 정도밖에 안 된 차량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 가장 먼저 소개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트렁크 안쪽 공간 너무나 깨끗하죠. 자, 침수 흔적 보셔야 돼요. 침수 흔적 꼭 보십시오. 자, 침수 흔적 있을까요? 없죠. 침수된 차량 아니니까 침수된 흔적 없습니다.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된 차량 취급하지 않는 거는 뭐 이미 다 알고 계실 거고요. 도난 차량이라든가 뭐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이라든가 이런 거 취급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알고 계시죠. 만약에 조 팀장이 그런 차 팔면 100% 취소 환불. 허위 매물 제가 소개해드리면은 제가 중고차 일 그만둡니다. 제 발로 경찰서 갈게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운전석 쪽 휠 깨끗하죠. 예, 깨끗합니다. 여기 약간 있네. 예, 하는 김에 다 할게요. 타이어 tread 역시 70% 이상 넉넉히 남아있고요. 앞쪽 크래쉬 패드 한번 볼게요. 스마트 센스팩 기본이잖아요. 차선 이탈 경보, 후측 반경보 전부 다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 긴급 제동도 기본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죠. 예, 보험료 최대 7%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경제적인 차량입니다. 시트도 한번 볼게요. 시트 보시면은 주름도 거의 없어요. 예, 주름 거의 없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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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한 상태라는 거. 지금 영상에 보시는 컨디션 그대로라는 거. 예, 너무 깨끗합니다. 실내 너무 깨끗해요.
이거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없어요. 예, 도어 트림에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 예, 지금 확인하고 계시죠. 자, 이 정도면 관리 상태가 아주 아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뭐 차량 안 보고 선택하셔도 전혀 후회 없을 만큼 너무나 컨디션 좋은, 예, 그런 차량이에요. 아, 이제 외관은 이제 저 보셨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내장재 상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19년형, 19년식 G80 좋아하시는 이유, 가장 큰 부분은요, 이 중앙 센터페시아에 자리하고 있는 9.2인치의 5세대 내비게이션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생각할 때는 그렇습니다. 일단 디스플레이가 상당히 이쁘죠. 예, 이 모습 보시고 아, 나는 5세대 내비게이션 쓰고 싶어 라고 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으시잖아요. 예, 디스플레이 아주, 예, 이쁘고요. 그리고 폰 프로젝션 이용하실 수 있죠. 예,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통해서 원하시는 내비게이션, 티맵, 카카오 내비, 예, 전부 다 이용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 그리고 지도도 한번 좀 볼까요? 지도 보시면 이렇게 간단한 교통정보까지도 우리 고객님들께 제공을 해드리니까 이 부분도 좀 편하게 쓰실 수 있고, 자, 또 한 가지 좋은 점 있죠. 5세대 내비게이션은, 예, 업데이트 자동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제가 업데이트 자동으로 받는 방법은 따로, 예, 고객님들 문의하시면 제가 그거는 설명을 드릴게요. 자동, 예, 무선으로 자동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내비게이션. Around view 기본이죠. Around view. 차량 사방 모습 너무나 선명합니다. 차량, 예, 주차 어려워하실 필요 없이 사방 모습 보면서 천천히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는 것도 말씀드리고요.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죠. 공기청정 모드. 실내 클리닝 끝낸 차량 공기청정 모드까지 적용하시면은 정말 더욱더 깨끗한 공기 마시면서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음질 풍부한 렉시콘 오디오도 기본 적용이고요. 자, 스마트 키는 이렇게 두 개, 예, 스마트 키 이렇게 두 개 보관이 되어 있네요. 뭐 어디 본부장님께서 쓰시던 차량인가 봐요. 예, 본부장님이라고 <laughs> 써 있어요. 네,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 보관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 예, 열선 통풍 시트 DIS 전부 다 같은 자리에 자리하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편하게 쓰실 수 있으시겠죠. 계기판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이제 주행거리는 말씀드렸듯이 69,981km, 네, 69,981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고객님들 뭐 아시다시피 이 G80 차량은 대한민국 대표 세단답게 5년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보증수리, 케어를 받으실 수가 있죠. 가까운 블루핸즈 자주 방문하시면 돼요. 12월까지 충분히 많은 방문하시고 케어 받으시면 정말로 오랫동안 타실 수 있는 하드웨어 짱짱한 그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스마트 센스팩, 기본 적용입니다. 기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수 있죠. 요 두 가지는 장거리 이동하실 때 뭐 이제 다가오는 뭐 여름 휴가라든가 뭐 또 그 이후에 있는 어떤 추석 명절이라든가 이런 장거리 운행을 하셔야 될 때 너무나 편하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이 이제 기본이라는 거는 참 큰 장점이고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긴급제동까지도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마음 편안하게 운행에만 집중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 또 HUD도 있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 적용이죠. 네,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차량의 주행 정보 모두 다 HUD 통해서 제공받으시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보실 필요도 뭐 거의 없고요. 그리고 이 계기판 보실 일도 거의 없습니다. HUD 내비게이션까지 연동되기 때문에 너무나 편한 것 같아요. 조 팀장이 정말 좋아하는 옵션 중에 한 가지인데 G80 차량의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다는 건 전 참 마음에 듭니다. 자, 앞좌석 저하고 살펴보셨어요. 너무나 깨끗하고 옵션도 너무나 풍부하고 주행거리도 참 좋습니다. 자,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뒷좌석 내장재 상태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이 G80 차량은 이제 요즘에 패밀리 세단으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거의 뭐 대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뒷좌석 승객분은 대부분이 우리 고객님들의 가족분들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부모님이 되실 수도 있고 자녀분이 되실 수도 있으시겠죠. 근데 우리 가족분들이 뒷좌석에 탑승하셨을 때 답답하면 안 돼요. legroom 자체가 워낙에 넓기 때문에 정말 뒷좌석 탑승하시는 분이 불편함이 없습니다. 예, 아주 상당히 편안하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또 요런 이 armrest에 자리하고 있는 요런 다기능 버튼들이 또 뒷좌석 승객분들의 지루함을 좀 없애주죠. 이 오디오를 이제 뒷좌석에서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행하시는 뭐 이제 운전하시는 분께 뭐 여길로 틀어주세요, 여기 돌려주세요 이럴 거 없이 뒷좌석에서 전부 다 컨트롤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겨울에 또 이 열선 시트 없으면 또 아쉽잖아요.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도 기본 적용되어 있고, 후면 전동 커튼, 이 부분은 상당히 좀 큰 것 같아요. 예, 후면 전동 커튼 상당히 유용한 옵션인데 이 부분도 기본 적용이고 뒷좌석에서 컨트롤까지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너무나 좋은 armrest, 예, 지금 보셨고요. 시트 보시면은 시트는 거의 새 거라고 보셔도 돼요. 예, 새 거라고 말씀드려도 뭐 전혀, 예, 과언이 아니다라는 거. 지금 화면으로도 보고 계시는데 실제로 보시면은 더 깨끗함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아주 아주 깨끗합니다. 또 사이드 프라이버시 수동 커튼, 이 부분도 상당히 유용하죠. 프라이버시 요즘에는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프라이버시 지키실 수 있고요. 그리고 자외선에서도 우리 고객님들은 보호받으셔야죠. 일단 실내가 참 깨끗하다. 예, 느낌이 참 좋다. 예, 보시면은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G80 생각하신다면 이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십시오. 조 팀장이 좋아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보시면은, 예, 하차하실 때 느낌 좋은, 예, 이 로고 puddle 램프 18년식부터 적용된 부분이죠. 저 상당히 좋아요. 예, 느낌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이 너무나 컨디션 좋은 제네시스 G80 차량, 2018년 12월 28일에 등록된 2019년형이었죠. 등급은 3.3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었고요. 250만원 상당의 전자식 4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었어요. 주행거리가 약 69,900km, 판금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자, 고객님들께서 좋아하실 만한 요소를 다 갖추고 있는, 예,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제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 드리는 금액은 3,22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여기 상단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문의하십시오. 시승을 해보고 싶으신 고객님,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아주 좋은 선택이 되시겠죠. 그리고 멀리 계신 고객님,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 서비스 통해서 고객님 댁에서 이 차량 편안하게 주문하십시오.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죠. 예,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고요. 침수 차량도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습니다. 관인계약서에 항상 100% 예, 제가 법적 보증해 드리고 있고요. 제가 혹시라도 그런 차량 판매하게 되면 취소, 환불 약속드립니다. 이 조 팀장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